와, 그게 보여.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 미니맵 계속 보고 있어야 돼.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지금 미니맵으로 플레이해야 되나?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단 착실하게 가보자고 다시.
일단 부셨고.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후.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일단 공세 대비 하나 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테란이다.
응.
<clears throat> 아, 이것들
아포칼리스크라고 하는
알려드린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핵소로 오면 짜증나는데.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개짜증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어디로 봐야 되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 트럭 보내, 트럭.
화염차.
아군이
어, 가고 있어.
트럭, 트럭.
적과 만났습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훌륭합니다.
오케이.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됐고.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미니맵, 미니맵, 미니맵.
다스비다니.
어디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서쪽 구역.
광물이 모자랍니다.
보너스 어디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다시 안 보여. 어, 보였어?
어, 여기다. 여기, 여기,
메비우스 특전대
왼쪽.
여기.
놈들도
맞지?
어,
보이지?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봤어, 봤어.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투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일단 이거 잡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봉지 잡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와.
아씨, 핵 쏘는 것도 대비해야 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나 트럭 터졌어.
나 있어.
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자그라 죽었어. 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 기지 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오케이. 서쪽, 서쪽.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막을 수 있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 트럭 터졌어. <laughs>
나갈게, 내가 할게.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한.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쪽에 왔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환이 끝났습니다.
내려가, 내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완료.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Good.
완료, 완료. 부셨어? 어. 내가 왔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
됐어.
자,
빠지고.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이제 보너스 잘 보자.
곧 폭발합니다.
만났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오른쪽. 임무는 오른쪽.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보너스 어디야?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보너스 어디야?
아이씨.
감염이 2배면 힘도 2배.
안 그래?
뭔가 노란색이 보이겠는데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네.
나왔어? 보너스 아직 안 나왔어.
어디가 안 나왔어?
응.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어, 못 봤어.
어디야?
전송해 다른 곳에
못 봤어.
아이씨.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디지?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하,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야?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찍어야 되나?
아, 또 찾으러 다녀야 돼?
Overlord 보낸다.
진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오른쪽, 난 오른쪽 쓸고 있을게.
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야, 뭐 양쪽에 샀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어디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이쪽에도 보너스가 있어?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 트럭 뭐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에 아무것도 없어.
<laughs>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나 위쪽에 보내볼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자가라 죽었다.
야, 위쪽에 없어. 야, 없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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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2배면 힘도 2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안 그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 뭐야, 트럭 위에는 뚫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 병 몰고 와야겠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역시 참
진화 완료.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여기 맞다.
맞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이 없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맞아, 맞아. 여기 맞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열차 없어?
해냈군요.
그래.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거의 네가 밀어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너스 완료.
오케이.
보너스 목표 완료.
뚫자.
저긴 아래만 뚫으면 돼, 아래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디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여기 찾았다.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1번, 1번, 1번.
달려, 틀어.
전투 중입니다.
달려. 왔어. 들어왔어. 야, 밴시 뭐야, 저 밴시.
군락지가
아,
자가라 죽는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버로 다 죽었네. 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야. 위에, 위에, 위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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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니, 내가 가.
네가 올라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이게 또 살아났네? 살아나네? 씨, 아까 부셨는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몰랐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완료, 완료, 완료.
오케이, 오케이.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야, 마지막 잘 받아라.
적과 만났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래, 아래. 어, 여기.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이거 맞아?
할 수 있습니다.
어, 맞아, 맞아.
내 감염체들이 목표를 산산조각 낼 것이다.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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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트럭, 트럭, 트럭 와라, 트럭 와라. 트럭이 와야 돼, 트럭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야, 이거 맞아, 확실히?
맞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간다. 또 아까처럼 그거 되진 않겠지.
날 믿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야, 여기 새까맣게 몰려왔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아, 다 죽었어, 나. 와, 씨.
진화 완료되었.
전멸당했어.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맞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 공세 좀 맞고.
아직 시간 좀 있어, 5분. 병력을 모아서 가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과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다.
야샤.
즐길 준비가 됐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 트럭 터져.
트럭 안으로.
아군이 동맹이 적과 만났습니다.
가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위에 클리어.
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뭐야, 씨발, 왜 아니야? 왜 아니야? 이거 맞지 않아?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아닌가? 깜빡했는데? 더 들어가지나?
잠시 구조물 좀
아군이
와, 또 다 죽었어, 씨.
간처소리하겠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있어, 있어. 맞아, 맞아. 이 방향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나 트럭이 터졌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기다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벤신 아샷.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래, 밴시 왔어.
트럭 나왔다, 트럭 나왔다, 트럭.
내가 아래쪽, 내가 아래쪽.
그래.
아무래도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니가 위에, 니가 위에.
나 트럭 와야 돼. 일단 여기 뚫고 갈게.
알려드립니다.
동맹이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가라 죽었어. 나 트럭 쳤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위에가 어디야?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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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트럭 또 터졌어.
빨리 다시 보내, 빨리.
안 돼, 안 돼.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전투 중입니다.
트럭아 와라, 트럭아 와라,
아, 또 왔어, 씨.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아 와라.
야, 니가 좀 길 좀 뚫어줘. 나 방어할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나 공세 막아야 돼.
나 트럭이 와야지 가려고. 병력 모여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트럭 와라, 트럭 와라. 트럭 왔다.
자, 공세 막았어.
오케이. 트럭 왔어, 트럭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나 트럭 달리고 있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1분 30초 부셔져라.
아포칼리스크 생성.
해냈.
오케이.
부셔,
이제
자,
부셨어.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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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갔어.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깼어, 깼어.
아,
이제. 아, 매눈 쩔었다.
멜비우스 자네를 모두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할 겁니다.
아,
아, 매눈 쩔었다. 봤어, 봤어. 보너스 봤어.
아.
<laughs> 씨. 어, 진짜.
맨.
아니었으면은 진짜 맹무 왔다.
원영이한테 신뢰를 잃었어, 내가. <laughs> 맞다니까.
응. <laughs> 야, 그래도 믿고 계속 갔잖아. 나도 계속 들어갔잖아. 야, 밴시도 보냈다고.
분명히 깜빡인, 분명히 깜빡인데 네가 계속 그러니까 내가 잘못 봤나? <laughs> 뭐
그래서 밴시 보냈다고.
아, 귀엽다.
아, 수고했어.
아.
아, 쩔었네. 씨. 어둠의 공포 죽이는 게.